목표 를 확인했다. 일단는 뭐야? 아니, 정리 완료. 오케이, 이따 시야가 나. 저 집안에 순찰 면트거 저거 저라저 움직임은 없다. 걸렸다. 위에서 보자고. 멀바 위치에 있다. 전대원 현재 상태는? 브라보 가가지점에 있다. 살리 대기 중. 야시경 잡용 스트로보켰다. 조용히 간다. 브라보 가고 있다. 확인 진행해. 브라보 가고 있다. 전대원, 브라보 도착했다. 계속 진행한다. 철이 여기는 알파 준비됐나? 멋졌다. 전대원, 2단계로 진행한다. 확인. 알겠다. 잠겼다. 놀아줘, 기다려. 됐다. 계단 내려간다. 남쪽 알린다. 적 공격 헬기가 상공에 있다 확인. 조심하겠다 야시경 해제 안드레 움직임. 최소순 같다 우리 목표가 아니다. 따라와 찰리가 시작하기까지 기다린 다음, 안드레인은 해치를 통해서 내부로 진입한다 여기서 대기해. 전대원, 알파가 위치해 있다 확인. 브라보 준비 완료 빨리, 준비 완료. 공격한다. 대기. 3. 확연 투원! <목소리> 클리어! 배치로 가 투원! 진입한다! 배치에서 대기 중이다 투원! 저기 몰려온다! 제로 가! 따라와, 브라보. 알파는 터널 아니다. 상황은 컨트롤룸 밖이다. 대기 중. 확인. 에어독티있다 대기해. 전대원 시작한다. 브라보. 전선 보고. 알겠다. 정상까지. 셋, 둘. 다 클리어. 다음 갑판확인해 경비. 경비들이 눈치챘다. 나도 이중간판을 열어. 잡았다. 소원. 주력 주의 죄수들을 특징에 이용해야 한다. 확인해! 연단. 로 클리어 아래로 간다. 여러분 여기는 날파워5 다시 시열을 하겠 알파 아래층 X 포로 간다. 아, 아래층으로 간다. 구출하자고. 브레이싱 준비. 브리지 알파 목표 도착 대기해 플레어 이쪽으로 천천히 나와 아 이거 오랜만이군 이반 응? 전대원 627 신원 확보 확인 627 연다 계획대로군요 계획 보다 실행이 중요한 법이지 계속 진행한다 목표 확보 완료 곧이동한다 모시게 되어 영광입니다마크로프 대장님 6년 하고도 22일 4시간입니다 다들 다시보니... 좋은걸 여기서 하신 일들은? 그건... 시작에 불과해 전대원 여기는 대장 블라디미르 마카로프다 콜사인은 짜르, 나인, 제로, 액취얼이다 내가 지휘한다 3단계로 이해하라, 이상 따라와 이반, 철수는 계획대로인가? 예, 대장우리 엘리베이터를 통해서 정문으로 나가면 차리가 다리 반대편에서 대기하고 있을 니다 그래, 단순한 게 좋지 최대한 단순하게

어! 클리어 찰리, 여기는 알파2원 액철얼 파포 완료 철수 위치로 간다 대기해 <놀람> 알파1, 현재 액철얼과 함께 엘리베이터다 철수 준비는 어떻게 되거나아린다 위쪽에 적위에 적이다 현재 교전 중 확인, 대기해 브라브와 경비와 교전 중입니다 잠깐 대기하시죠 죄수들이 곧 경비들의 주의를 끌 거다. 그 틈에 이동해 지체하면 더 위험하다. 안드레이, 이 굴라그는 누구 걸까? 경비 아니면 죄수? 둘다 아닙니다. 음, 그래, 안드레이. 맞아. 권력은 가진자일 것이지. 좋은 대답이었어. 이제 행동으로 나에게 보여주라고 전대원! 감시탑에 기관총 포대가 있다나! 터짜라나 안될 감시탑에 즉각 화력 지원을 요청한다! 확인! 렉터 접근 중이다 이 상태! 렉터다! 목표 확인! 근접 위험 경고! 빨리 날려버려! 미사일 발사 완료! 공투! 이동 수호니 한다 명중이다! 목표 처리! 터널로 이동해! 어기가 우리 출구다! 이총으로어이총이 총을 얻어! 이 총을 얻어! 이 총을 얻을이총이을이을어을어이총어이 총을 얻어! 이 저쪽으로 가고 있다 숨어! 이쪽으로! 우리가 당했어! 됐어 이봐! 이동해! 사리가 헬그를 잡았어야 했는데 그런 건 진작에 대비를 해줬어야지 절벽을 따라 물가로 가! 아군 보트가 어무 사격을 할 거다! 저쪽에 서! 아, 놈들은 무시해! 보트로 가! 찾습니다. 대장님 아니 별거 아니다. 너 같은 충성스러운 부하보다 더 중요한 건 없어. <laughs> 말해. 전 마카로프가 나왔어. 나서면 뭐라고? 마카로프가 탈옥했고 움직이고 있었죠. 중단해. 돌아간다. 빨리 돌리라고.